여러분 안녕하세요. 묵자입니다. 오늘은 여름특집 4탄으로 여름하면 또 빼놓을 수 없는 별미 김포의 소바 맛집 세 곳을 준비해 보았습니다. 영상 시청 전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오늘 소개해드릴 세 곳은 소바 메뉴 말고도 모든 메뉴 평타 이상하는 찐 맛집으로 강력 추천드립니다. 먼저 소개해드릴 곳은 장기동에 위치한 미호소바입니다. 인테리어는 일본 밥집 분위기가 나고요. 메뉴가 다양한데요. 판모밀과 마제소바가 가장 유명하답니다. 먼저 판모밀은 소스가 동종병에 담겨 제공되는데 소스 붓고 간무, 파, 와사비, 얼음 동동 띄우고 시원하게 흡입해주면 된답니다. 면은 얇은 편에 꼬불꼬불 부들부들한 스타일이고 소스의 맛은 쯔유의 농도가 강한 편이라 간은 좀 센 편이랍니다. 양이 좀 되시면 꼭 곱빼기 드셔야 합니다. 판모밀 외에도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마제소바도 맛있는데요. 먹는 방법이 적혀 있으니 그대로 따라 드시면 되고요. 다진 고기와 함께 여러 재료가 조화롭게 어울려 맛이 기가 막히답니다. 그리고 카츠동도 꼭 드셔보세요. 저희 큰애의 인생 카츠동이라는데 특히 이 끝에 살짝 탄 듯한 부위가 너무 고소하고 맛난답니다. 두 번째 소개해드릴 곳은 고촌에 위치한 메밀면장입니다. 주문과 동시에 자가 제면으로 조리해 주시는데요. 살얼음에 무즙, 쪽파, 와사비 넣어 먹어주면 되는데요. 소스는 자극적이지 않고 슴슴한 편이랍니다. 특징이 있다면 한 모금 떠먹으면 명태가 육수의 재료로 들어갔는지 명태 느낌이 확 난답니다. 면은 아주 탱탱하며 시원한 얼음 슬러시 육수와 함께 입에 술술 들어가는데요. 왜 많은 분들이 드시고 계신지 알게 된답니다. 비빔국수도 자극적이지 않고 정말 맛있어요. 새우 만두는 만두피가 아주 쫀득쫀득하고요. 특히 무조건 꼭 드셔보셔야 하는 메뉴는 메밀전병인데요. 안에 김치와 함께 고기, 두부로 속이 꽉 차 있는데 끄트머리는 바싹하니 엄청 고소하고 중간은 쫀득하며 담백. 이곳의 메밀전병은 저의 인생 메밀전병이랍니다. 마지막은 하성면에 있는 풍덩입니다. 저희 콩국수 도장 깨기에서도 소개되었던 맛집인데요. 주말이면 웨이팅이 있는 맛집이랍니다. 먼저 사이드 메뉴인 새우만두는 통새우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는데요. 탱글탱글 하면서도 안에 들어간 다진 고기는 육즙까지 느껴지고 꼭 같이 주문해야 하는 메뉴이고요. 새콤달달하며 찰진 유부초밥도 아주 맛난답니다. 이곳의 시그니처 메뉴인 판모밀, 면은 아주 찰지며 묵직하니 쫀득하고요. 푸짐한 김가루, 무즙, 다진 파가 큼지막한 대접에 담겨 나오는 육수는 쯔유와 함께 가다랭이 포를 아낌없이 넣어 만든 듯한 풍미와 감칠맛이 넘치는데요. 자극적이지 않으면서 심심하지 않은 제 취향에 가장 잘 맞더라고요. 갖은 야채와 함께 비벼먹는 비빔소바도 빼놓으면 서운하죠. 자, 오늘 이렇게 세 곳의 소바 맛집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아마 세 곳 모두 맛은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가보시면 절대 후회하지 않으실 거예요. 오늘 또 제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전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안녕히 계세요.